안녕하세요. 개미특급 열차입니다. 주말 잘 쉬고 계신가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 일조 이천억 기술 수출을 한 제넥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넥신은 어떤 회사일까요? 독자적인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신약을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 의약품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어떨까요? 경기 변동성이 가장 낮은 산업 중의 하나입니다. 이는 바이오 의약품 산업이 인간의 생명 및 건강을 바탕으로 하는 산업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생명공학 기술이 산업 차원의 발전 단계에 진입하면서 이미 보건의료 분야에서 산업화가 진전되어 왔습니다. 기존 오리지널 바이오 의약품의 특허 만료의 진행, 환자 및 시장으로부터의 요구, 각국 정부의 규제 정책의 변화 등을 반영하여 바이오베터 및 항암 바이오 신약 개발에 우호적인 시장 환경으로 재편되고 있으며, 최근 들어 DNA를 이용한 백신과 인체 면역 체계를 이용한 면역 항암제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급격히 확대, 재편될 것입니다. 제넥신의 제품 개발 전략에는 차세대 단백질 신약, 신규 DNA 백신 신약, 항암면역 치료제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차세대 단백질 신약은 제넥신의 고유 기반 기술과 노하우 기술을 바탕으로 기존의 단백질 치료제에 비해 체내의 반감기 및 효능을 현저히 향상시킨 차세대 의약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제품의 목표 시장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일 세대 단백질 치료제가 세계 의약품 시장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여 바이오 의약품 시장의 확대뿐만 아니라 특허 만료로 인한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고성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형과 전달 방법 등 여전히 개선해야 할 문제가 있으며, 최근에는 지속형 단백질 치료제, 일명 바이오베터로 급격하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제넥신은 지속형 항체융합 단백질을 제조할 수 있는 고유의 항체융합 기술인 하이브리드 에프씨 기술을 보유하고, 이를 이용하여 오리지널 단백질 치료제 및 바이오시밀러 대비 진보된 바이오베터 제품과 차세대 바이오 신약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효능과 안정성, 편의성 및 경제성 측면에서 차별화된 제품의 시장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 지엑스에이치 나인, 지엑스이 포, 지엑스지 식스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DNA 백신 신약입니다. 제넥신은 혁신적인 DNA 벡터 기술과 면역 증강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 글로벌 선진 제약사들이 면역치료 요법에 관심을 가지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제넥신이 보유한 파이프라인이 해당 분야 세계 최초의 유전자 백신을 지향하고 있으므로 그 부가가치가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에이치피브이의 경우 전세계 여성 약 삼억 명 이상이 감염된 바이러스이며 궁극적으로 자궁경부암 고위험인자이므로 이에 대한 치료 백신은 매우 큰 잠재 시장을 가집니다. 제넥신은 해당 원천 기술을 이용해 시장 형성 초기 단계에서 신속한 시장 장악이 가능한 사업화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제품군으로 지엑스 백팔십팔 이, 지엑스 십구를 개발 중입니다. 지엑스 백팔십팔 이 DNA 백신은 독성을 약화시킨 바이러스를 몸에 주입하는 기존 백신과는 달리 바이러스 항원을 만들어내는 유전자를 인체에 투여해 면역 반응을 유도합니다. 근육 투여로 DNA 백신을 체내에 전달하여 자궁경부암 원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에 대한 T세포의 면역 반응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지엑스 십구는 국내 업체로 유일하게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중이며 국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항암면역 치료제입니다. 항암면역 치료제는 삼 세대 항암제로 각광받고 있는 치료 방법으로서 일 세대인 세포 독성 항암제와 이 세대인 표적 항암제를 거쳐 새로운 암치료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개발 중인 항암면역 치료제는 면역 시스템의 핵심 세포인 T세포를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단백질인 인터루킨 칠을 이용하고 있으며 제넥신은 다양한 암종에 대하여 단독 또는 다른 항암면역 치료제와 병용 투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안전성과 치료 효과를 확보하고 글로벌 사업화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주요 제품군으로 지엑스아이 세븐이 있습니다. 국내 바이오 기업 중 유일하게 삼 대 면역관문 억제제 병용 임상 중에 있으며 삼중음성 유방암, 고위험 피부암, 위암 식도암, 코로나십구 치료제까지 임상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 지엑스아이 세븐을 동남아 최대 제약사 칼베파르마의 자회사인 인도네시아 케이지바이오에 기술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십일억 달러짜리 계약이며 계약금과 기술료 반환 의무가 없습니다. 계약 지역에서 매출 발생 시 십 퍼센트의 로열티가 발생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지엑스아이 세븐을 이머징 트랙에서 발표했는데 좋은 반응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기술 이전 계약 총괄표입니다.
총계약 금액과 수취 금액을 보면 아직 잔여 금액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얼마 전 케이지바이오의 기술 이전한 금액까지 합치면 안정적인 재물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제넥신의 매출과 차트 알아보겠습니다. 제넥신의 재무제표를 보면 아직 영업이익은 없지만 부채율이 칠 퍼센트로 자기자본 비율이 구십삼 퍼센트에 이릅니다. 기술 이전 계약 금액 중 수취 금액이 얼마 되지 않아 잔여 금액이 많기 때문에 안정적인 재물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작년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며칠 전 일조 이천억 기술 이전 뉴스로 인해 급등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뒤쪽에 몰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탈출하려는 사람들이 많아 종가는 십삼 퍼센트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차트는 구만 이천 원 지지하는 모습인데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제넥신의 위험 부담은 무엇일까요? 화이자, 모더나 등 이미 코로나십구 백신이 개발됐고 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제넥신의 백신 개발 모멘텀이 흔들릴 수 있는데 성 회장은 이들 백신이 모든 수요를 충당할 수 없기 때문에 제넥신의 백신이 안전성과 약효 지속성, 가격 조건이 뛰어나다면 수요는 있기 마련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코로나 백신도 백신이지만 제넥신의 지엑스 백팔십팔 이와 지엑스 아이 세븐의 기대가 더 커 보입니다. 이미 일조 원대의 잭팟은 터졌고 K백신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기대를 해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수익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